얄리의
은밀한 취미.
아, 내 눈! 아!
안녕하세요. 은밀한 취미의 얄리입니다. 오늘도 최근 출시한 따끈따끈한 신상 하나 질렀습니다. 이제는 이 녀석으로 혼자 즐기는 것보다 둘이서 즐겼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누구랑요? 과연 어떤 녀석이 들어있을지 궁금하시죠? 얄리의 내돈내산 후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즐거운 언박싱 시간입니다. 박스를 살짝 열어보니 뭔가 가득 들어있네요. 꺼내도 꺼내도 계속 계속 나옵니다. 스티로폼을 꺼내보니 오늘의 주인공이 보이는군요. 모든 구성품을 나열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본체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유에스비 케이블, 전원 어댑터, 드라이버, 설명서, 돼지코, 레버, 버튼, 그리고 추가로 주문한 유선 컨트롤러입니다. 이 인 접이식 바탑게임기의 외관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로 사십, 세로 이십칠, 높이 칠 센티미터로 컴팩트하며 무게는 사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 아무래도 철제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 무게가 약간 나가긴 합니다. 측면에는 다음과 같은 버튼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면에는 게임기를 접었을 때 레버를 장착할 수 있는 홀이 보이고요. 본체 바닥면을 살펴보면 미끄럼 방지 패드가 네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널찍한 발열구 또한 위치하고 있습니다. 스피커는 이 부분에 장착되어 있고요. 배터리는 이 부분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게임 플레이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가장 먼저 일 피 쪽에 디스플레이를 펼쳐준 뒤 동봉되어 있던 레버 먼지 덮개를 장착하고요. 스크류 방식의 레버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장착해줍니다. 참고로 레버의 경우 돌리다 보면 레버 밑에 회전판과 맞물려 계속 돌아가니 적당히 돌려 장착한 뒤 즐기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피 쪽도 디스플레이를 펼쳐준 뒤 레버 먼지 덮개를 장착한 뒤 레버를 장착합니다. 그리고 측면에 전원 버튼을 눌러준 뒤 월광보합이 실행되면 바로 즐기면 된답니다.
참고로 사 인 플레이가 가능한 닌자 베이스볼 배트맨이나 삼국전기 시리즈를 해당 제품에서 즐기시려면 해당 유에스비 포트에 추가로 구입한 유무선 패드를 연결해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번에 구입한 유선 패드의 경우 선 때문에 매우 걸리적거려 불편하더군요. 이전에 구입해놓은 무선 패드를 연결해보니 역시 편합니다. 그냥 오천 원 더 주고 무선 패드를 구입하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 즐겼다면 장착의 역순으로 레버를 먼저 분리하고 먼지 덮개를 분리한 뒤 디스플레이를 닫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위치한 레버 보관 홀에 레버를 장착하면 끝납니다. 심플하죠? 이 인 접이식 바탑 게임기의 하드웨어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가장 먼저 측면에는 전원 버튼, 배터리 잔량 게이지가 보이며 월광보합의 십이 볼트 전원 입력, 에이치디엠아이 출력, 이어폰 단자, 볼륨 조절 버튼, 세팅 버튼, 유에스비 포트가 확인됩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과 배터리 잔량 게이지는 엘이디가 들어오죠. 참고로 본체 안쪽에는 내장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어 풀 충전 후 약 두 시간 정도 게임 구동이 가능합니다. 물론 철권과 같은 고사양 게임을 구동했을 경우 플레이 가능 시간은 좀 더 짧아질 수 있습니다. 조작부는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면은 십 점 일 인치 티엔 엘시디 패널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아이피에스 엘시디 패널과 비교했을 때 티엔 엘시디의 경우 응답 속도는 빠르나 시야각과 화질이 많이 부족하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화면 위쪽에는 자석이 세 개 붙어 있어 접었을 때 유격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레버의 경우 중국산 마이크로 스위치 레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동작할 때마다 딸깍거리는 소리는 당연히 발생합니다만 아케이드 게임을 즐기기 위한 컨트롤에는 전혀 문제없습니다. 그리고 버튼은 중국산 이십사 밀리미터 버튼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물론 키감이 다소 아쉽긴 하지만 본체를 슬림하게 설계하다 보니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합니다. 이 부분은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시정지, 코인, select 버튼이 다음과 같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을 살펴보기 위해 뜯어보겠습니다. 일 피, 이 피의 레버와 버튼들이 보이고요. 월광보합 이십오 에스 메인보드와 내장 배터리가 확인됩니다. 그리고 일 피, 이 피 디스플레이 분배기도 확인됩니다. 참고로 슬림한 본체를 뽑아내기 위해 내부 공간을 최소화하다 보니 높이가 낮은 이십사 밀리미터 버튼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나 봅니다. 해당 게임기에는 월광보합 이십오 에스 메인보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현재 가장 최고 성능을 보이고 있는 월광보합이며 향후 끝판왕 개조도 가능합니다. 참고로 검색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 손쉽게 구동 가능한 게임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연사 기능을 지원하고 있어 슈팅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은 잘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연사 기능은 스타트 버튼과 A 버튼을 누르면 활성화됩니다. 비활성화는 스타트 버튼과 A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비활성화됩니다. 그리고 가장 고사양이라고 할 수 있는 피에스피 기반의 철권 식스를 구동시켜 보겠습니다.
이 녀석을 리뷰하면서 아쉬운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게임을 즐길 때 레버와 버튼 파짓이 불편하지 않도록 공간 설계는 잘 되어 있습니다. 레버의 경우 아케이드 게임을 즐기기에 무난하고요. 하지만 이십사 밀리미터 버튼의 경우 클릭감이 다소 아쉽긴 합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경첩에 의해 열고 닫히는데요. 생각보다 뻑뻑해서 순식간에 닫혀버려서 액정이 파손되는 불상사는 없을 것 같긴 합니다만 몇만 번을 반복하다 보면 헐거워지긴 하겠죠. 참고로 화면을 닫을 때 해당 부위에 재단 오차가 있는지 간섭에 의한 도장 까짐이 발생하네요. 아참, 액정과 보드를 연결해주는 저 하얀색 케이블, 화면을 닫을 때 항상 씹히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해당 제품은 일 피 화면과 이 피 화면 전원을 독립적으로 온오프가 불가능합니다. 즉 전원을 켜면 무조건 두 화면 모두 켜지죠. 배터리 소모에 한몫하겠네요. 오늘 살펴본 이 인 철제 접이식 바탑 게임기는 기존에 출시되었던 철제 접이식 바탑 제품들보다 훨씬 슬림해지고 가벼워진 것과 이 인 플레이가 가능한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일부 마감과 설계 오차 그리고 이십사 밀리미터 버튼의 클릭감이 다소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기존에 판매되고 있는 다른 철제 접이식 바탑 게임기들과 비교해보면 오늘 리뷰한 이 녀석의 경우 이십오만 원이라는 가격에 이 인 플레이는 물론 휴대성에 더 장점이 있어 아웃도어 용도로 훨씬 적합한 제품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오늘도 도움 많이 되셨나요? 다음에 더 알찬 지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은밀한 취미의 얄리였습니다.
얄리의.
은밀한 취미.